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가장 무서운 귀신은 이 귀신 이상형 월드컵 영상이 너무나도 반응이 좋아가지고 오늘은 두 번째 신비 아파트 등장인물 이상형 월드컵 가장 강한 퇴마사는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삼십이 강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뿅. 뭐야, 와, 아니 처음부터 신비가 나와? 신비, 도깨비 배트, 요술 요요로 다양한 요술을 부린다. 귀신 하나를 퇴치할 때마다 소원을 들어주는 신비고, 바로 이어서 옆에는 아이기스 대장, 선대들이 남긴 예언서를 읽을 수 있다. 간부격 장로 퇴마사들과 합동 공격을 하는 아이기스 대장이죠. 이 리온이 속해 있는 단체의 대장입니다. 대장. 처음부터 박빙인데, 근데 이거는 아이기스 대장이 뭐 간부격 장로 퇴마사들과 합동 공격을 한다고 한들 신비만큼 셀 거라고 보지는 않거든요. 아무래도 이 신비 같은 경우는 혼자서 지하국 대적을 마지막에 끝장내다시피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아이기스 대장 같은 경우는 도한, 도한을 이 간부격 장로 퇴마사들과 겨우겨우 막는 거밖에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신비가 좀 더 강하지 않나. 신비 선택 해주시면서 바로 두 번째, 옛날 도깨비, 신비를 닮은 도깨비로 그림자로만 나왔다. 도한과 유아에게 고스트볼을 준 존재. 그냥 얘 같은 경우는 고스트볼 준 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뭔가 이 베일에 감싸져 있는 모습, 어찌 보면 사람들이 얘 신비 아니야 이렇게 추측을 했었는데, 그냥 얘는 그냥 옛날 도깨비 중 하나거든요. 그거 말고는 활약한 게 없습니다. 그에 비해서 바로 옆에 구두리, 고스트볼 X로 다양한 귀신을 소환, 무서우면 밤낮 안 가리고 신비 소환. 구두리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밤낮 안 가리고 무서우면 신비를 소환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구두리가 좀 더 강하지 않을까. 예, 신비가 방망이로 이 옛날 도깨비 뚝배기 깨주면 되기 때문에 구두리 선택. <laughs> 옛날 도깨비가 더 강할 수도 있는데 저는 뭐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럼 바로 세 번째 구하리. 구하리 같은 경우는 지금 부전승이 떠가지고 바로 승리. 어 지금 이게 삼십이 강인데 캐릭터 일곱 개 정도가 모자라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부전승 일곱 개 정도 넣습니다. 그럼 바로 발로, 발로도 부전승. <gasps> 뭐야, 잘못 눌렀어. 실수로 부전승을 터치해버렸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이 부전승은 절대로 터치하면 안 되는데, 아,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바로 대천사 지하국 대적 타락 전대 다시 한번 부전승. 이건 바로 대천사. 부전승 나오면은 무조건 얘예요. 부전승 아니네. 바로 이제 김동진 대 부전승. 동진이 올라가 주시고, 이제 뭐 남은 부전승 한 네 개 정도 되겠죠? 그럼 바로 구인남 대 리온. 구인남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한 이후 백수, 도깨비 엿을 먹고 귀신을 볼 수 있게 됐다. 그냥 뭐 귀신을 볼 수 있는 일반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 바로 옆에 리온 같은 경우는 급이 다르죠. 리온, 세피르 카드로 강력한 마법을 구사, 그러면서 더 강력한 금지된 마법 공격까지 하는 이 리온, 세피르 카드로 다양한 마법을 쓰는 이 리온을 어떻게 그냥 일반인 귀신을 볼 수 있는 구인남이 이긴다는 거죠. 바로 리온 선택. 리온도 꽤나 높은 데까지 올라갈 것 같고, 그럼 바로 시온 대 부전승. 이건 다시 한번 이거 누를 뻔했는데 시온 선택. 부전승은 절대 누르면 안 돼요. 제가 캐릭터 부족해서 넣은 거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희원 구미호 인간 버전 대 진명 흑화 전 버전. 그럼 바로 희원부터 보시면은 희원 숨겨진 영혼 구슬을 탐색, 빠른 스피드로 양손 찌르기, 이 손톱으로 엄청나게 찔러버리죠. 바로 옆에 진명 같은 경우는 악귀들을 부리는 금지된 주술을 사용. 얘는 악귀를 막 소환하고 별의별 악귀와 관련된 주술을 사용해요. 흑화되기 전부터 굉장히 좀 사악한 대단한 인물인데, 옛날에 퇴마사 시절 나름 좀 어느정도 그나마 괜찮다고 할 그 시절부터 금지된 주술로 악귀들을 부렸었고, 게다가 불부적 지팡이의 강력한 공격, 공격 격자가 빠졌네요. 얘가 지팡이 불부적 마법으로 이 두억시니, 옛날 두억시니를 한방에 팍 죽여버렸죠. 이 불부적 지팡이가 굉장히 강력했던 진명인데, 이 진명 대 희원 얘네 둘이 배틀을 뜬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진명, 이 진명이 이 두억시니 옛날 버전을 이겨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구미호 인간 버전이라면은 이 진명이 그냥 이겨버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불부적 지팡이로 뿅! 가슴 뚫어버려가지고. 어 저는 그래서 진명이 이길 것 같은데요. 진명 선택. 그럼 바로 이어서 최강림 대 또다시 부전승. 이러면 최강림. 그럼 바로 이어서 이가은 대 금비. 이가은 같은 경우는 루비 반지로 거의 뭐 실질적인 뱀파이어 킹 이안을 소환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귀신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능력까지. 옛날에 흑진기가 머리에 붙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귀신의 기운이랄까? 그런 거를 느끼는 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가은이. 근데 아쉽게도 상대가 금비야. 이 금비 설명 보면은 요술 요요로 시간 되돌리기, 얘 같은 경우 시간을 되돌려버리고 지푸라기 인형 소환 등 다양한 요술을 사용하죠. 얘도 신비와 마찬가지로. 이 금비 같은 경우는 자기 부하도 만들고 게다가 시간 되돌리기가 대박이에요. 이 이가은이 뭐 루비 반지로 이안을 소환해봤자 시간 되돌려서 이안을 소환하기 전으로 돌아가서 이가은 뚝배기 깨버릴 수 있기 때문에 금비가 뭐 확실히 강하지 않을까. 뭐 도깨비 대 인간이니까 아무리 뭐 이안이 나타나도 시간 돌려버리면 그만이에요. 이안도 그냥 이겨버려, 금비가. 그럼 저는 금비 선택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금비 선택 해주시면서 바로 이어서 요아임 대 인형술사. 요아임, 괴물 같은 신체 능력과 공중부양 능력, 다른 사람의 기억을 볼 수 있다. 와, 이 기억 보는 게 상당히 부러운 능력인데, 그러면서 인형술사 보시면은 인형술사 주술로 마네킹 인형들을 조종할 수 있다. 이 인형술사는 말 그대로 인형술사라서 주술로 인형들을 자유자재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양하게 조종할 수 있죠. 그러면서 어둠의 주술을 걸어 각귀, 이렇게 엄청나게 무서웠던 이 각귀, 이 각귀를 얘가 만들어요, 인형술사가. 이 각귀뿐만 아니라 더더욱 마네킹을 활용해가지고 더 끔찍하고 무서운 인형들을 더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추측이지만 아마 그러지 않을까. 이 인형술사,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인형술사가 좀 더 이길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무서운 각귀까지 소환을 하고, 게다가 얘는 햇빛에 제한이 없어요. 근데 이 요아임 같은 경우는 햇빛에 제한이 있죠. 이 인형술사가 인형을 막 무한대로 만들어가지고 그 인형들을 아침에 낮에 침투를 시켜서 이 요아임 제거를 해버리면은 요아임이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아침에 인형술사가 기습을 하면은 이겨버리지 않을까. 저는 인형술사의 손을 들어주도록 할게요. 인형술사 선택. 그러면 바로 유지미 대 두억시니 타락 전 모습. 일단 뭐 유지미 같은 경우는 동네 파출소에서 근무하는 경찰. 얘 같은 경우 총을 쏘면서 게다가 경찰이죠. 그러면서 얘는 미신을 믿지 않는 이성적인 성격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두억시니 타락 전 모습, 비록 이 두억시니가 지금 타락 전 모습이라고는 하지만 이 두억시니 타락 전 모습을 보면은 도깨비 방망이로 근거리 원거리 전투, 이 방망이로 근거리 원거리 전투도 할 수 있고 방망이로 충격파와 지진까지 일으킬 수 있었죠 옛날에. 아무리 경찰이지만 이 유지미가 총을 갖고 있다지만 이 두억시니의 방망이, 충격파, 그리고 지진, 게다가 근거리 공격이면은 아무래도 인간이기 때문에 이 도깨비한테는 뭐 꼬까닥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그래서 두억시니 타락 전, 비록 얘가 세진 않아요. 그렇게 이 타락했을 때 모습에 비해서 세지는 않지만 얘가 그래도 어느 정도 도깨비들의 약간 대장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두억시니 선택 해주시면서 바로 이어서 유아 대 김현우. 일단 유아부터 능력을 보시면은 도안과 고스트볼로 사람들을 도왔다. 그러면서 포박술 등 다양한 퇴마술을 사용하는, 얘는 능력자입니다. 퇴마사 진짜 리얼. 근데 이 현우, 김현우 같은 경우는 괴담 카페 으스스를 운영 중이며 귀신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 얘도 그래도 귀신과 약간 오컬트, 미스테리적인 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유아가 공격을 했을 때, 뭔가 이 귀신들을 만났을 때 어느 정도 대처는 할 수 있거든요, 이 지식을 통해서. 근데 이 유아가 퇴마술 능력을 써버리기 때문에 현우는 유아한테 집니다. 이 유아가 포박술을 얘한테 써버린 다음에 뚜시뚜시 해버리면은 현우가 뭐 일반인이죠. 그래봤자. 유아 바로 선택 해주시면서 바로 이어서 또다시 부전승 대 장도한, 바로 장도한 선택. 그럼 바로 이어서 이안 대 강림 엄마. 이안 같은 경우는 이제 괴력, 텔레파시, 순간이동 능력, 다양한 능력을 쓰면서 루비 반지의 힘으로 악의 기운을 몰아내는, 상당히 얘가 진짜 실질적인 뱀파이어의 킹이라고 저는 추측을 하는데, 이 반지의 힘으로 이 요아임도 순식간에 무찔렀었죠, 이 이안이. 근데 상대방이 강림 엄마야. 이 강림 엄마도 상당히 강하거든요. 귀신을 속박하는 마방진, 방어의 결계, 사인검과 부적을 능숙하게 사용 뿐만 아니라 이 강림 엄마가 왜 강하냐, 이미 이거 자체로도 강하긴 하지만 바로 이 지하국 대적, 이 지하국 대적을 혼자서 자기 몸에다가 봉인을 했었거든요. 이 강림 엄마가 지하국 대적을. 이 지하국 대적 얘가 굉장히 센데 얘를 봉인한 강림 엄마, 지하국 대적보다 더 세거나 거의 똑같거나 비슷하거나 그 급인데, 이 이안은 그래봤자 뱀파이어입니다. 그래봤자. 예.
이 이안 지하국대적 봉인조차 못해요. 제가 봤을 때는 밤에밖에 활동도 못하고 강림 엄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선택해 주시면서 바로 이어서 이제 아까 보았던 유아 대 진명 흑화전. 진명 같은 경우 상당히 나쁜 애고, 이 유아 이 유아 같은 경우 그래봤자 도안과 고스트볼로 귀신을 도왔다 뭐 요런 거랑 포박술 등 다양한 퇴마술을 사용했지만, 이 진명 얘는 흑화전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말했듯이 악귀들을 부리는 금지된 주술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금지된 주술과 퇴마술 당연히 진명이 이기지 않을까. 게다가 얘가 지팡이에다가 불부적 힘이 장난 아니죠. 레이저 빔이고. 저는 그래서 이 진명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진명 선택 해주시면서 바로 이어서 금비 대 김동진. 금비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듯이 시간 되돌리기 능력, 그러면서 지푸라기 인형 소환 등 다양한 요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애인데, 근데 이 김동진 같은 경우도 얘도 그렇게 만만한 애는 아니거든요. 일단 이 동진의 능력 보시면은 오컬트 책을 보고 이 호문클루스, 굉장히 무서운 이 호문클루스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거의 뭐 신에 필적하다시피 창조주, 조물주의 행동을 한 거죠. 뭔가 생명을 만들어버리는. 게다가 얘가 요괴야, 강해. 그러면서 아이러니하게도 비과학적인 건 믿지 않는 우리 동진이, 이 동진이는 호문클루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 능력을 무한대로 이 인형술사처럼 다양하게 호문클루스를 계속 만들었으면은 어 그래도 이 금비는 이길 수 없지. 이 금비가 이 호문클루스 만들기 전으로 시간 되돌려가지고 이 동진이 뚝배기 깨트리면 되기 때문에 이 금비를 이기진 못하죠. 비록 이 동진이가 작품에서는 이 호문클루스 한 마리 만들고 말았지만 이 호문클루스를 무한대로 생성했을 거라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 동진은 상당히 강한 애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상대가 너무 강했어. 금비야. 바로 금비 선택. 바로 이어서 구두리 대 구하리. 구두리 같은 경우는 아까 밤낮 안 가리고 신비 소환 능력을 읽었었고, 바로 이어서 구하리 능력 같은 경우는 고스트볼 X로 다양한 귀신을 소환. 얘도 다양한 귀신을 소환하고 구두리도 다양한 귀신 소환하고, 그러면서 구하리는 눈을 마주친 귀신의 과거를 볼 수 있다. 얘는 과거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 구두리 같은 경우는 작품에서 비중이 갈수록 떨어졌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이 구하리 같은 경우는 비중이 갈수록 올라갔었죠. 그러면서 다양한 귀신 소환과 눈을 마주친 귀신의 과거를 볼 수 있다. 이 능력이 약간 일반인보다 좀 더 위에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이 구하리가 아무래도 누나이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능력이 좀 더 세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저는 구하리 선택해줍니다. 바로 이어서 인형술사 대 시온. 인형술사는 다양한 인형 소환 하면서 시온 같은 경우 능력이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능력, 날카로운 송곳니와 붉은 눈동자. 이 시온 같은 경우는 그냥 뱀파이어이기 때문에 아까 이 인형술사가 이 뱀파이어의 킹 요하임을 무찌를 수 있다고 제가 추측을 했기 때문에 뭐 인형술사한테는 그냥 뚝배기가 깨지지 않을까. 바로 인형술사 승리.
바로 이어서 신비 대 두억시니 타락 전. 이거는 어 아무래도 두억시니 타락 전이기 때문에 이 신비가 두억시니 정도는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 지금 방망이만 비교를 해봐도 신비 방망이가 좀 더 현대적으로 더 강화된 고스트 X 방망이고, 이거는 뭐 옛날 옛날 한 오백 년 천 년 전 방망이기 때문에 이 신비가 좀 더 두억시니보다 강하지 않을까 싶으면서 바로 신비 선택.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이제 아까 잘못 선택한 부전승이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발로우 대신 올라온 부전승. 바로 대천사지. 잘못 눌러서 저기 발로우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뭐 발로우 대 지하국대적, 지하국대적 이겨버리죠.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최강림 대 장도한 타락 전 모습. 이거는 이제 최강림 능력 보시면은 귀신을 속박하는 마방진, 방어의 결계, 고스트 테마검과 부적으로 다양한 공격. 이 최강림은 거의 뭐 주인공이고, 그에 비해 이 장도한 타락 전 모습 보시면은 옛날 도깨비에게 고스트볼 X를 얻고 고스트볼로 사람들을 돕고 다녔다. 얘도 옛날에 한때 굉장히 강했던 퇴마사인데, 근데 이 최강림은 현대의 퇴마사임과 더불어서 이 강화된 고스트 X 검, 현대의 가장 강력한 강화된 고스트 X 검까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최강림이 좀 더 강하지 않을까요? 비록 이 장도한이 나중에 타락을 해가지고 이 흑마법사 도한이 되긴 하지만 얘는 타락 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최강림이 좀 더 퇴마사로서는 더 강하지 않을까. 아무래도 주인공이고 제가 또 이 최강림 좀 더 좋아합니다. 강림이 선택. 강림이 최애죠. 최애야. 바로 해서 이제 리온 대 강림 엄마. 이거는 리온이 아 강림 엄마를 만났는데 좀 고민이 되는데, 이 강림 엄마 같은 경우는 지하국대적 봉인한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근데 이 리온은 지금 최연소 퇴마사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모릅니다. 더 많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래봤자 이 강림 엄마는 이때가 전성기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리온이 아이기스란 집단 플러스 앞으로 성장할 잠재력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리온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게다가 주인공이잖아요. 바로 이어서 팔 강 또다시 리온과 인형술사인데, 이제 리온 같은 경우는 아이기스라는 집단과 함께 하면서 최연소 퇴마사, 그에 비해서 이 인형술사 같은 경우는 뭐 인형 많이 만들고 얘는 혼자밖에 안 다니거든요. 그래봤자. 그리고 이 각귀조차도 결국에는 이 리온 선에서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인형술사가 리온보다 강하다고 보진 않거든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온 선택하도록 할게요. 인형술사가 리온한테는 안 되겠죠, 아무래도. 얘도 어찌 보면 주인공급인데. 바로 이어서 대천사 지하국대적 대 최강림. 지금 이 대천사 지하국 대적, 얘 같은 경우는 대천사일 때 모습, 팔 대 사탄 흡수 전, 그 말인즉슨 타락하기 전이죠. 인간을 멸종시키기 위해 몰래 힘을 길렀다. 지금 이때가 힘을 기르는 중이에요. 기르는 중. 그러면서 이때도 좀 많이 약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 타락한 지하국 대적과 어느 정도, 물론 이제 좀 지는 상황이 많이 연출되긴 했지만 어느 정도 배틀을 했기 때문에 이 대천사 때 지하국 대적 정도야 강림이가 그래도 아주 약간의 차이로 이겨버리지 않을까. 그러면서 지금 이 고스트 검도 강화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강림이 선택.
바로 이어서 이제 금비 대 신비. 와, 이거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 금비 같은 경우는 시간을 되돌리고 지푸라기 인형 소환 등 다양한 요술 사용. 신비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 되돌리기 능력까지는 있진 않거든요. 도깨비 베트랑 뭐 요술 요요 다양한 요술 사용하고 귀신 하나를 퇴치할 때마다 소원을 들어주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시간 되돌리는 게 좀 사기라고 생각을 해서 요거는 금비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신비가 이 요술 요요를 얘한테 받은 거거든요. 금비한테 이것조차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더 금비가 더 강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금비 선택. 아, 신비 벌써 떨어져 버리네. 그럼 바로 이어서 이제 진명 흑화 전대 구하리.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구하리가 아무리 별의별 능력을 쓴다지만 구하리 혼자서는 진명을 절대로 못 이길 거라 생각하거든요. 적어도 강림이라던가 리온 이런 애들이 같이 있어야 진명이랑 어느 정도 이제 배틀이 될 것 같은데 구하리 혼자서는 못 이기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진명, 비록 이제 흑화 전이긴 해도 이때도 강했죠? 강했기 때문에 저는 진명 선택 해주시면서 바로 이어서 사 강입니다. 이제 사 강 바로 금비 대 최강림. 요술 요요로 시간 되돌리기랑 이 최강림은 주인공에다가 고스트 테마검 등등. 아, 이거는 생각을 잘해야 돼. 시간 되돌리기냐 아니면은 최강림 주인공의 다양한 가능성과 잠재력 성장성이냐. 근데 저는 그래도 강림이를 선택할게요. 왜냐하면은 실질적인 전투는 강림이가 더 많이 하거든요. 그 말인즉슨 전투력은 강림이가 더 세다 는 거라서. 아, 근데 금비가 사실 청목형령인데, 아, 청목형령 진짜 주인공들이 많이 애를 써가지고 막 잡으려고 그런 것까지 또 생각을 해버리면은 아, 고민된다 진짜. 여기서부터는 전투력이 아니라 전투력 플러스 제가 좀 더 좋아하는 캐릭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서 다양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강림이를 선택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네요. 얘가 가능성이 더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어, 금비는 뭐 이제 더 이상 성장할 게 없을 것 같거든요 사실상. 강림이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뿅. 그럼 바로 해서 이제 진명 대 리온. 이 리온이 그래도 이 진명 흑화 전 같은 경우는 그냥 이겨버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여러분. 이미 이 진명 흑화한 버전을 강림이가 이겨버렸기 때문에 강림이랑 어느 정도 라이벌 구도였다가 이젠 동료가 된 이 리온이 진명 같은 경우는 그냥 이기죠. 뿅. 리온 선택. 바로 이어서 이제 이 강 결승전 최강림 대 리온. 그렇지, 내가 바랬던 건 이거야. 저는 솔직히 진짜 논리적으로 봤을 때는 강림이가 전투력이 진짜 무조건 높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작중에서 봤을 때 강림이가 리온을 이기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어, 리온 같은 경우는 뭐 금지된 마술 그런 거 써도 강림이한테는 안 되더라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서 저는 게다가 강림이를 더 좋아해 리온보다. 난 그래서 강림이 선택할 건데. 뿅. 이렇게 해서 강림이가 결승전 우승해버립니다. 저는 이렇게 가장 센 퇴마사를 최강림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센 퇴마사라고 생각하시는지 제가 이 가장 강한 퇴마사 이상형 월드컵 아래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플레이하시고 결승전 일 등한 캐릭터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